진보 진영의 김사열 후보가 홍덕률 후보에게 단일화를 전격 제안한 뒤 홍 후보의 반응을 예의주시하고 있습니다. 출마 선언 후 공식 단일화 제안은 처음인데 방식과 시기는 조만간 조율하겠다는 계획입니다. 지역 시민사회단체와 인사들도 단일화를 위해 두 후보를 강하게 압박하고 나섰습니다. 이를 위해 온라인 서명운동에 들어간 데 이어 다음 주 단일화 촉구 기자회견까지 열 예정입니다.
이틀밖에 안 됐지만 천여 명 육박하는 시민들이 단일화 선언을 해주고 계십니다. 이것은 진보 보수를 떠나서 모든 것을 떠나서 대구 교육이 정말 위기다. 그래서 대구 교육을 바꿀 절호의 기회다라는.
이에 대해 홍 후보는 진영 논리와 관계없는 교육 발전을 위한 단일화는 검토할 수 있다며 가능성을 열어뒀습니다. 홍 후보는 지역 언론사 여론조사 결과와 여론 추이를 지켜본 뒤 조만간 공식 입장을 밝힐 것으로 알려졌습니다. 하지만 선거비용 보전 문제 때문에 공식 후보 등록이 시작되는 이십사 일 전까지 단일화가 이루어지지 않으면 실현 가능성은 높지 않아 보입니다. 시간이 너무 촉박한 데다 두 후보의 셈법과 입장도 달라 단일화가 쉽지는 않을 것으로 보입니다. TBC 정성욱입니다.